30분 만에 집에서 만드는 생 모짜렐라 치즈. 재료는 딱 두 개인데요. 우유와 식초만 있으면 됩니다. 우유는 저온 살균 우유가 필요한데요. 치즈를 만들 때 필요한 단백질과 효소가 잘 유지되어 있어 치즈가 잘 응고되고 맛있는 모짜렐라 치즈가 만들어집니다. 용량은 2.3리터로 준비했습니다. 가장 먼저 우유를 따뜻하게 데워줄 건데요. 불은 중약불로 맞춰서 천천히 익혀주는데 주걱으로 계속해서 저어주면서 우유의 온도가 균일하게 올라가도록 해줍니다. 우유의 온도는 45도에서 50도로 맞춰주는데 온도계가 없는 경우에는 손가락을 넣고 따뜻한 느낌으로 5초에서 10초 정도 있을 수 있는 정도면 딱 알맞습니다. 식초는 우유 리터당 30ml가량 넣어주면 됩니다. 우유에 골고루 뿌려주고 전체적으로 잘 퍼지도록 골고루 섞어줍니다. 1분가량 저어주다 보면 몽글몽글하게 뭉쳐짐이 생기는데요. 불 끄고 냄비 뚜껑 닫고 10분가량 대기시켜주면 순두부의 비주얼로 유청과 분리되어 우유가 응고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면 아주 잘 되고 있는 겁니다. 나무 주걱으로 커드를 한쪽으로 모아주고 거름망으로 건져내줍니다. 이 작업을 반복해주면 커드가 점점 더 입자감을 갖추고 유청이 더욱 잘 분리되는 느낌입니다. 마지막까지 긁어서 모아주고 스트레칭을 해주기 전에 소금을 먼저 뿌려줍니다. 거름망 위에서 커드를 눌러가면서 뭉쳐주는데요. 이 작업을 하면서 유청을 계속해서 분리해줍니다. 성인 남성의 손으로 주먹만한 커드가 두 덩이가 나왔는데 유청이 빠지고 조직이 단단해지면서 점점 작아질 거예요. 어느 정도 뭉쳐짐이 생기면 전자레인지에 30초 넣고 돌려줍니다. 이제부터는 커드가 뜨거워지기 때문에 화상 방지를 위해서 장갑을 착용했습니다. 데우고 스트레칭 해주는 작업을 4번에서 5번가량 해줍니다. 아직까지는 유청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처음에는 두부를 으깼을 때의 느낌인데요. 점차 입자감을 가집니다. 좀 더 말랑한 느낌의 촉감입니다. 접어서 반죽할 수 있을 정도인데요. 계속해서 접고 주무르고를 반복하다가 식어서 단단해지면 다시 한번 전자레인지에서 데워줍니다. 많이 말랑해졌습니다. 부들부들한 기분 좋은 느낌입니다. 길게 늘릴 수 있을 정도의 탄력도 생겼습니다. 많이 작아져서 하나로 합쳐서 반죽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가 됐습니다. 손이 엄청 뜨거워서 접시에 내려놓고 스트레칭 해줬습니다. 이제는 진짜 말랑말랑한 느낌의 치즈가 되는데요. 마지막 모양을 잡기 전에는 뜨거울 때 바로 모양을 잡아주는 게 이쁘게 나옵니다. 이렇게 늘어나는 모짜렐라 치즈의 느낌. 얼음물에 담궈서 굳혀주면 완성인데요. 바로 먹지 않는 경우에는 냉장 보관해서 3일 이내에 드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단단해진 모짜렐라를 두껍게 썰어서 토마토와 바질과 함께 카프레제를 만들었습니다. 생 모짜렐라는 이렇게 먹는 게 가장 맛있더라고요.
올리브오일 둘러주고 발사믹 글레이즈들 뿌려줬습니다. 재료들 한 번에 집어서 오래 굳히지 않아서 덜 단단해져 있는데요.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모짜렐라 치즈 외에도 크림치즈같이 기성품을 먹기에 칼로리가 부담되시는 분들을 위한 초간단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에서 확인 가능하십니다.